탈모 치료하면 기본적으로 피나스테리드나 두타스테리드 같은 탈모약, 그리고 미녹시딜 이런 의약품이 필수적이에요. 그런데 탈모는요, 단순히 이 원인이 한 가지만 있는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모발이 건강하게 잘 자라도록 영양을 제대로 공급하는 것 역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마침 제가 이 영양제, 영양소에 대한 영상을 준비하는 중에 다이소에서 이 영양제를 판매하기 시작한다는 게 이슈가 되면서 과연 이 제품들 너무 저렴한데 품질 괜찮을까? 진짜 도움이 될까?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 다이소 영양제들이 가성비 좋은 이런 선택이 될 수도 있지만 주의해야 될 점이라거나 꼭 알고 계셔야 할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다이소 영양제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영상 뒷부분까지 보시면 효과적인 영양제, 영양소를 합리적인 가격에 챙길 수 있는 그런 좋은 정보를 얻어 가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첫 번째는요, 같은 성분의 영양제라도 이 원료의 순도나 흡수율에 따라서 효과가 차이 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오메가3를 한번 보세요. 일반 에틸 에스테르 형태는 생선에서 추출한 후 정제한 기본 형태로 흡수율이 비교적 낮고요. 반대로 RTG 형태는 체내 흡수율이 높은 고급형 오메가3예요. 그래서 같은 오메가3라도 흡수율과 체내 활용도가 다를 수 있는데, 이런 점들을 고려하면 가격이 저렴한 제품들은 이 원료의 등급이 낮거나 함량이 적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따라서 단순히 오메가3가 들어있다는 것만 보고 구매하기보다는 RTG 형태인지 에틸 에스테르 형태인지 원료의 출처는 어딘지 꼼꼼하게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로 가격이 저렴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주성분 함량이 상대적으로 낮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보통 이 건강기능식품에서 권장 복용량을 충족하는 고함량 제품일수록 가격이 비싸지거든요. 예를 들어서 일반적인 모발 영양제에 의미가 있는 이 비오틴 용량은 하루에 2500에서 5000 마이크로그램은 먹어야 된다. 그래서 저는 항상 3000 마이크로그램 이상을 섭취할 것을 권장드리는데, 하지만 값싼 제품의 함량이 500 마이크로그램 이하라면 비오틴이 들어있긴 하지만 실제 탈모 관리에 필요한 이 용량을 채우기 부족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주의할 점 세 번째는요, 필수 보조 성분이 빠져서 흡수율이 낮게 설정된 경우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어떤 영양소는 단독으로 섭취하면 효과가 떨어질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철분을 보면 철분 보충제가 흡수되기 위해서 비타민C가 함께 있어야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근데 만약에 저가형 영양제에서 비용 절감을 위해서 이 비타민C가 빠진 철분제를 먹는다 하면 체내 흡수율이 낮아지고 그 영양제의 효과를 보는 것도 조금은 떨어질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 다이소 영양제 관련해서 주의해야 될 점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이소 영양제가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어요. 먼저 다이소 건기식이 이 영양제로서 기본은 한다는 건데, 영양제의 본질 중에 하나는 특정 영양소가 결핍되지 않도록 보충해주는 겁니다. 만약에 특정 영양소가 부족한 상태라면 이 해당 영양소를 꾸준히 보충하는 것만으로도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고, 그래서 저렴한 가격에 내가 걱정되는 영양소를 보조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 두 번째 장점이 바로 부담 없는 가격이에요. 다이소 영양제는 3,000원에서 비싸면 5,000원 바운더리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필요한 영양제들 서너 개 조합해서 한 달치를 사더라도 10,000원에서 20,000원 수준이기 때문에 입문용 영양제나 가볍게 먹어볼 용도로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는 거예요. 자, 세 번째, 이 영양소가 내 몸에 맞는지 저렴한 가격에 확인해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철분을 먹어야 하는데 소화가 잘 될까? 오메가3 먹으면 속이 불편하다 하는데 나한테 잘 맞을까? 이런 고민이 있을 때 다이소 같은 저가형 제품으로 부담 없이 먼저 시도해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거죠. 실제로 다이소 영양제 중에 두피와 모발에 도움이 되는 이런 영양제들을 제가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 맥주효모 비오틴 제품이에요. 맥주효모는 단백질뿐만 아니라 비타민 B군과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두피 건강과 모발 성장에 도움을 주는 대표적인 천연 원료 중 하나예요. 그래서 함량을 보면 폴란드산 맥주효모 500mg이 배합되어 있는데, 그래서 맥주효모의 함량은 괜찮고요. 자, 그런데 비오틴도 같이 한번 보면 비오틴은 하루에 500마이크로그램이 배합되어 있는데 결핍이 없는 사람이라면 이 정도도 괜찮긴 해요. 하지만 제가 항상 유튜브에서 말씀드려 왔던 것처럼 최소한 3000 마이크로그램 이상을 권장드리고 있어요. 두 번째 영양제는 RTG 오메가3입니다. 여러 군데를 돌아다녀 봤는데 오메가3가 진짜 인기가 많은지 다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 오메가3는요, 모낭으로 가는 혈류를 개선하고 두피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최근에 오메가3에 포함된 성분 이 DHA가 5알파 리덕테이즈를 억제하는 효과가 보고된 바 있어서 탈모 환자분들께서도 관심을 가지셔야 하는 영양소예요. 저희가 직접 제품을 구매하지 못했지만 인터넷 정보를 보면 RTG 오메가3라고 적혀있긴 하지만 이 원료사가 어디 건지는 명확하게 안 나와 있더라고요. 보통 오메가3는 이 원료사에 따라 품질 차이가 크기 때문에 구매할 때 한 번쯤은 원료사가 어딘지 확인해 보는 게 좋아요. 그리고 다이소 이 오메가3는요, EPA, DHA 함량이 한 알당 500mg이라서 고함량 제품과 비교하면 좀 낮은 경향이 있습니다. 보통 혈행 개선 기능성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600mg 이상이 이제 넘어가야 되는데 그거에도 못 미치는 용량이라서 조금 많이 아쉽죠. 또 한 가지 체크해야 될 것이 오메가3는 이 산패 관리 여부예요. 오메가3는 이렇게 산패가 되면 오히려 몸에 해로울 수 있기 때문에 고품질 제품들은 이 산패 테스트까지 꼼꼼하게 관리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정보는 제공되지 않기 때문에 제약사를 믿고 가야 하는 부분이겠죠. 자, 세 번째 영양제는요, 제가 늘 항상 탈모 영양소로 강조드리는 것 중에 하나, 비타민 D예요. 비타민 D는 이 모낭 줄기세포의 성장과 활성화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면역세포의 과민 반응을 줄여줘서 두피 염증을 완화하고 건강한 모발이 자랄 수 있는 이런 좋은 환경을 만드는 데 도움을 주는 그런 영양소예요. 그래서 다이소에서 나온 비타민 D 제품 중에는 일양약품의 DSM 원료를 사용한 2000IU 비타민 D 제품이 3,000원으로 굉장히 가성비가 좋아요.
하지만 일양약품은 출시 닷새 만에 이런저런 이유로 다이소 건기식 사업을 접었죠. 그래서 이제 다이소 가면 이 제품은 찾아볼 수 없고, 다이소에서 보이는 건 이 원료 정보가 없는 대웅제약의 이 4000 IU 제품이 보이실 거예요. 추후에 비타민D 유지를 목적으로 하는 이 용량의 제품이 출시될지는 모르겠으나 비타민D 결핍이나 부족이 없는 분들이 매일매일 4000 IU를 먹기에는 조금 함량이 많아요. 그래서 원래부터 비타민D를 복용 안 하시던 분들은 단기간 한 2, 3개월 정도는 이런 고함량 비타민D를 복용하셔도 괜찮지만, 원래 복용하시던 분들한테는 4000 IU가 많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비타민D는 과용하면 독성이 될 수 있는 이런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추후에 원료 품질이 괜찮은 1000 IU 또는 2000 IU 제품이 좋은 가격으로 출시되길 바라봅니다. 그래도 그나마 좀 괜찮은 거는 가장 흡수율이 높은 유형인 비타민 D3를 배합했다는 거. 네 번째 제품은 바로 쏘팔메토예요. 생소하실 수도 있지만 이 쏘팔메토는 남성형 탈모 관리에 자주 언급되는 성분인데, 이 성분이 주목받는 이유는 이 DHT 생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연구에 따르면요, 이 쏘팔메토를 복용한 그룹에서 탈모량이 감소하고요, 모발 밀도가 증가하는 이런 효과가 확인됐어요. 제가 다음 컨텐츠에서 이 쏘팔메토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말씀드릴 거예요. 어쨌든 쏘팔메토는 지방산이 충분히 같이 배합되어 있어야 이 DHT 억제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데, 다이소 제품을 한번 보면 300mg 한 캡슐 기준에 로르산이 70mg, 옥타코사놀이 7mg, 아연이 8.5mg, 망간이 3mg 들어있어요. 여기서 핵심은 이 다이소 제품이 표준화된 지방산을 포함하고 있는지 여부가 불확실하다는 점이에요. 일반적으로 표준화된 쏘팔메토 제품이라면 이 300mg 중에 지방산이 255에서 285mg은 포함되어 있어야 되고, 그 중에 DHT 억제 효과를 보이는 이 로르산이 50에서 85mg 정도 포함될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다이소 제품의 로르산 함량은 70mg으로 이 범위 안에 있지만 전체 지방산 비율이 얼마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표준화된 제품과 동일한 효과를 기대하긴 어려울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아연도 모발 성장과 연관성이 큰 영양소인데, 실제로 아연 결핍이 있으면 탈모가 심해지거나 모발이 가늘어지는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에는 쏘팔메토뿐만 아니라 아연 8.5mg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탈모 예방에 보조적인 역할을 그런 가능성이 있다는 점이 그나마 긍정적인 요소예요. 그래서 탈모 관리는 약물치료, 생활습관, 두피 건강관리가 항상 종합적으로 이루어져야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 영양제는 어디까지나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하는 이런 수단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고 섭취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무조건 싸니까 좋다가 아니라 내가 필요한 영양소를 정확히 알고 제대로 된 제품을 선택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모발이 고민인 분들이 내가 어떤 게 필요한지 잘 파악하시고 전체적인 치료 방향을 잡고 거기에 맞춰서 이 영양제를 적재적소에 활용하고 보충하는 점 잊지 마세요. 그래서 다이소 영양제를 복용해 보신 분들 혹시 후기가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다이소 건기식은 모든 다이소 매장에 있지 않아요. 취급하는 매장을 찾아야 하는데, 자, 핸드폰으로요, 다이소몰 어플을 다운받고 그리고 우측 상단 검색창 이 오른쪽에 QR코드처럼 생긴 아이콘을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상단부 쪽 가운데 매장 상품 찾기가 있을 텐데 그 탭을 눌러서 이동하고 이 화면에서 보이는 검색창에 찾으시는 건기식 상품명을 넣고 검색해주세요. 자, 원하시는 상품을 선택하면 현재 위치 기반으로 이 건기식 영양제를 취급하는 매장